안녕하세요. 병무청 현역모집과 황윤경입니다. 지난달 십일월에 입영하는 모집병 안내에 이어 오늘은 십이월에 입영하는 모집병에 대해 김성일 주무관과 함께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네, 지난달에는 모집 분야, 지원 방법 등을 안내해 드렸는데요. 영상을 못 보신 분들은 병무청 군지원 안내에서 자세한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번 달에는 구일 오후 두 시까지 십이월에 입영하는 육군, 공군, 그리고 해병대를 모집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그럼 해군은 모집이 없는 건가요?
네, 해군은 십이월에는 입영이 없습니다. 해군 입영을 원하시면 내년 일월 입영이나 십일월 입영 추가 모집에 지원하시기 바랍니다.
매월 같은 기간에 여러 분야를 모집하는데 중복 지원도 가능한 거죠?
네, 모집 회차와 전형 일정이 같다면 육군 기술행정병, 해군, 공군, 해병대, 일반 전문기술병은 중복 접수가 가능합니다. 다만 모집 일정이 다른 추가 모집이나 각군 전문특기병은 중복 접수를 할 수 없고요. 해군과 해병대는 서로 중복 지원이 안 됩니다.
중복 지원을 하면 우선순위는 어떻게 결정되는 거예요?
본인이 지원서를 작성할 때 정할 수가 있고요. 최종 합격 발표 칠 일 전까지 병무청 누리집을 통해 변경할 수도 있습니다.
어, 또 궁금한 게 있는데요. 이미 입영일자 본인 선택을 했거나 본인 선택을 안 했어도 순서에 의해서 일반병으로 입영일자가 결정된 분들도 모집병 지원이 가능한 거죠?
입영 일자가 결정이 됐더라도 입영일 삼십 일 전까지는 지원이 가능합니다.
모집병에 합격하면 일반병 입영일자는 취소가 되는 거고요?
네, 취소돼서 모집병으로 입영하시면 됩니다. 혹시 불합격했더라도 일반병 입영 일자는 유지되므로 부담 없이 지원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최종 합격 발표일 전에 입영 일자가 잡혀 있더라도 군지원 사유로 일 회에 한해서 연기가 가능하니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모집병 입영을 희망하는 분들에게 유용한 정보인데요. 십이월보다 빠른 입영을 원하는 분들은 가끔 추가 모집이 있으니까 병무청 누리집에서 접수 일정을 확인해보는 것도 좋겠네요. 김주무관님도 마지막으로 한 말씀 해주시죠.
네, 지난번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매년 상반기는 경쟁률이 높아서 입영이 어려운 경우가 많습니다. 합격 가능성이 높은 지금 지원하셔서 십이월에 입영하는 것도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십이월에 입영하고자 하는 분들 병무청 누리집에 접속하시면 지금 바로 지원할 수 있습니다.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다고요? 접수기간인 구월 구일 오후 두 시까지 댓글로 질문 올려주시면 담당자가 근무시간 틈틈이 답변 드리겠습니다. 그럼 모두 안녕!
안녕.